오셨어? 잘 왔어. 썸 타는 사람에게 호기심을 증폭시키는 표현 몇 가지. 썸은 호기심을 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우리 보통 사람들은 어차피 외모나 뭐나 다 거기서 거기야. 재력이나 능력이나 다 거가 거기야. 그게 보통이고 그게 평범한 거고. 응? 거기에서 경쟁력을 좀 갖추려면 돈 들이지 않고 자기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 뭘까? 나는 바로 그것을 상대가 나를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그 말, 멘트들, 그거라고 생각해. 그 말의 목적은 상대가 나에 대해서 나든지 내 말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하는 것이다. 그게 있어야지 뭐가 생기지. 우리가 불이 날라면 뭘 해야 돼? 뭐가 부싯돌 같은 게 타타타닥 이게 뭐라고 해? 뭐가 비직 자극이 있어야지. 그래야지 불이 나지 않아? 부싯돌이라고 하냐? <laughs> 자, 첫째, 한번 몇 가지를 한번 표현해 보겠어. 첫째, 이제는 누굴 만나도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멘트 어때? 이 표현 어떠하오? 상대가 이런 표현을 듣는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 이러지 않을까? 왜 저런 말을 나에게 하지? 좀 갸우뚱. 과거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나? 갸우뚱. 과거에는 까칠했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인가? 또는 이 사람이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내가 된다면 나에 대한 내가 그런 대상이 되어주기를 바란단 말인가? 이러한 다양한 어떤 생각들이 드는 질문이지. 자, 두 번째 또 한번 봅시다. 요즘은 짝사랑을 하고 싶어요. 이 표현은 어떤가? 과거에는 그런 짝사랑을 안 해보았단 말인가? 왜 저런 말을 나에게 하지? 혹시 나를 그렇게 여기고 싶다는 건가? 또는 여길 수도 있다는 것인가? 저런 말을 잘 모르는 나에게 하는 저 사람은 뭐지? 생긴 건 멀쩡하게 보이는데 저렇게 말하니 좀 뭐가 좀 이상하기도 하고 좀 궁금하기도 하네?
내가 그 주인공이 짝사랑의 대상이 된다면 어떨까? 뭐 이런. 자, 셋째. 요즘은 제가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이 표현은 어떤가? 그 사람이 누군데 나에게 좀 알려줄 수 있니? 그게 혹시 나인가? 아니면 나를 통해서 뭔가 자신의 어떤 이상적인 만나고 싶은, 만나야 될 사람을 혹시 나를 통해서 그런 것이 보인다는 그런 것인가? 뭐지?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와 같은 호기심을 증폭하는 질문은 그 상대를 자극시킨다. 궁금증을 생기게 하고 다음번에 또 만나야 하는 이유를 가지게 하는 것이기도 하고. 어떠하오? 혼자 연습을 해보시오. 거울을 두고 키우는 개를 두든지 동생을 두든지 엄마를 앞에서 해보든지 한번 연습을 해보시오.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하단에 블로그 참조하시고, 자, 고마합시다.